이슬비묵상2022년 1월 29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진리가 자유케 하리라 라는 말씀으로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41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합니다. 참제자는 예수님의 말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진리를 알고 진리가 주는 자유를 얻습니다. 그러나 선민이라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은 이미 자유롭다고 주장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유다 사람이라는 특권이 죄로부터 자유를 주지 못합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고 아버지 집에 영원히 사는 길은 오직 진리를 아는 참제자가 되는 것뿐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안주하지 않고 날마다 말씀을 실천하며 진리에 거할 때에 죄를 미워하는 진정한 자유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육신의 조상은 분명 아브라함이지만 그들의 영적인 아비는 아브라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분을 믿지 않고 도리어 죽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조상은 아브라함이라는 그들의 주장은 공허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예수님을 믿고 말씀에 거하는 신자의 의무를 대체할 어떤 특권도 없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진리이신 주님 안에서 진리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참된 자유를 얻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